깨끗하게 씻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요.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주차별 공까지와 준비물을 미리 준비해요. 하나님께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사랑하는 요람동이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이 시간 예쁜 손 모아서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 부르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요람동이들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이 예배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은 이렇게 주여 잠을 자고 나는 괜찮아요. 주님 내 안에 계세요.
오늘 왜 그럴까요?
요람동이들 선생님과 함께 씩씩하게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율동 준비! 요람! 우리 하나님의 품은 너무너무 따뜻하시대요. 우리 이 시간 따뜻해 찬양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따뜻해 따뜻해 엄마의 품 따뜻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엄마의 품 참 좋아 아이 좋아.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우리 엄마 품처럼 따뜻하고 편안한 곳 또 하나 있지. 어딜까? 따뜻해 따뜻해 하나님 품 따뜻해. 따뜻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하나님 품 참 좋아. 아이 좋아. 따뜻해 따뜻해 엄마의 품 따뜻해. 따뜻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엄마의 품 참 좋아. 아이 좋아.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우리 엄마 품처럼 따뜻하고 편안한 곳 또 하나 있지.
정말 어딜까?
따뜻해 따뜻해 하나님 품 따뜻해. 따뜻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하나님 품 참 좋아. 아이 좋아.
하나님의 자녀들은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돼요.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기쁘시게 찬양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어깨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엄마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가 보여주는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어깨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일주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싶고 욕심도 있지만 베푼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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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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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요람동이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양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을 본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웁스.
사무엘아, 사무엘아, 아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에 적격이 아니야. 다른 사람을 선택하거라.
하나님께서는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뽑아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린 사무엘은 점점 지혜롭게 자랐습니다. 그리고요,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이렇게 뽑으려고 한다. 그리고 나는 그에게 기름 붓기를 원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는 바로 이새의 아들 중에 있다. 그는 지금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베들레헴을 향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이새와 이새의 아이들들을 다 초대를 했습니다. 어디로 초대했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특별한 제사에 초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새의 일곱 아들들은요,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만 보니까 너무너무 멋있는 사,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생각했습니다. 이 많은 아이들 중에서 분명히 이스라엘의 왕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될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대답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외모를 보지만은, 바깥의 모습을 보지만 나는 사람의 중심을 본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미 그 아들들을 다 버렸다. 택하지 않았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은요, 이새의 아들 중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이제 없을까요? 어떻습니까? 아니에요. 이 이새의 아들 중에 분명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경을 한번 볼까요? Let's take a look at the Bible. 우! 사무엘은요, 이새에게 물었습니다. 너희 아들들이 여기에 있는 이 전부가 다 너희 아들들이냐? 또 다른 아들은 없느냐? 라고 이렇게 사무엘은 물었습니다. 이때 이새가 대답을 합니다. 나는 한 아이가 더 있는데 그는 아주 어린 아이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양들을 이렇게 보호하기 위해서 목장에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요, 선지자 사무엘은 이새에게 말했습니다. 빨리 가서 그 아들을 데리고 오라. 그 아들이 도착하기 전까지는 나는 식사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새는요, 가장 어린 막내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 아이가 도착했을 때 보니까요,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아이였습니다. 멋있는 아이였습니다. 피부는요, 붉게 이렇게 타 있었고요. 또 너무너무 멋있게 생겼습니다. 그 아이가 도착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라. 내가 바로 택한 아이가 바로 이 아이다 라고 하나님은 선지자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이새의 이 가장 어린 아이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부었던 것입니다. 그가 곧 누구예요? 다윗이었습니다. 이 다윗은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던 것입니다. 아하! 선지자 사무엘은요, 자기 생각에 정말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정말 적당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노 하시면 어떻게 했어요? 자기 생각을 완전히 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시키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왜? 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꼭 기억하십시다. 우리 사무엘상 이제 십육 장 칠 절에 보니까요, 사람들은 이 외모를 보지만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처럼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외모를 봅니다. 외모를 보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해요? 우리 마음속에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속으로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이것을 보신다, 그 말입니다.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예. 자, 우리 사무엘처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내 생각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 정말 인정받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백성으로 잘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외모로 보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이제 요람동이들 사무엘처럼 내 생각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충성하고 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훌륭한 사람 될 수 있는 우리 요람동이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헌금 드린 우리 요람동이들 하나님 더욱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요람동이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결심한 우리 요람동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부모님들과 우리 요람나라부와 선생님들과 우리 워싱턴성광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요람동이들, 이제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요 서로를 축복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림의 시간입니다. 요람나라부 주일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주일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호산나실에서 현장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같은 시간대에 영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요람동이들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교회에 못 나오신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반기 성경 암송대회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주일 예배 때 부모님과 함께 성경 암송대회가 있습니다. 암송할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입니다. 열심히 외우셔서 성경 암송대회에 다 참여하는 우리 요람동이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크리스마스 shoebox에 관한 안내입니다. 이제 본당 입구에 또 어린이 홀에 가면 아, 크리스마스 shoebox 케이스가 있습니다. 하나씩 가지고 가셔서 아, 정성스럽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귀한 선물을 담아서 아, 교회에 십일월 이십일까지 갖다 주시면 어려움 당하는 어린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많은 부탁드립니다. 주일 영상 예배를 촬영해 주시고 또 사진도 찍으셔서 담임 선생님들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공과와 공과 활동하는 시간입니다. 목사님이 했던 설교 잘 기억하시고요. 공과 활동지를 부모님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요람동이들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원해요. God bless you.